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대축일, 청소년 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세례를 주어라. 오늘 복음은 삼위일체 신비를 기억하게 하며 세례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삼위일체 신비는 인간의 머리로는 알아듣기 힘든 교리입니다. 그래서 비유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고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삼위일체 신비의 시작은 바로 세례에서 시작되고 있음을 복음은 전해줍니다. 삼위일체 신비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서로 사랑을 나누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완성이 바로 세례이고, 세례는 새로운 삶으로의 초대입니다. 새로운 삶이란 먼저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느님 이외에 다른 하느님이 없음을 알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사람은 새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새로 세례받으시는 분들은 항상 기뻐하며 자신은 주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세례받은 지 오래된 이들은 오늘과 내일의 삶이 매일 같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미사 역시 기쁘고 즐거워하는 마음보다는 주의를 지키지 않으면 고해성사를 보아야 하는 의무감으로 지키게 됩니다.
삼위일체 신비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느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라는 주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그리고 기쁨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우리는 과연 삼위일체를 떠올리며 우리가 받은 세례의 기쁨 속에서 주님과 일치되어 살아가는지 묵상해야 하겠습니다.